건유채티비예요. 아, 야, 썸네일 찍어요, 썸네일. 자, 썸네일 잠, 잠깐만요. 야!
왜?
안녕하세요. 건유채티비예요. 오늘은 제가 감옥에 갇혔는데 방금 탈출했거든요?
맞아요.
근데,
탈출했다가 다시 들어왔어요. 너무 심심해서.
근데, 아, 야, 저 썸네일 다시 찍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아, 잠깐, 나 의자 왜 일어났어. 그리고 제가, 오케이, 그냥 썸네일 찍자, 찍자, 찍자.
아, 오늘 썸네일 찍지 마시고. 형, 형 먼저 찍어. 찍자, 찍자. 형도 알아서 되겠지요.
그냥, 그냥 바로, 그냥, 그냥 구독자 알아서 해기, 구독자는 구독, 어떤, 어떤 쪽?
형, 제가 이쪽으로 가자, 이쪽. 아니.
야, 너무 쉬운 길 말고 좀 어려운 길로 가자.
운동. 왜?
그래서 나무 뒤에, 나무, 나무에 숨어. 아, 못 숨네. 지금, 유랑이님은 지금,
일사 경찰 없애버린다, 내가.
아.
어, 저기다.
채랑님 소리 다 들리게 제가 채랑님 이렇게. 어, 대수가. 야, 겨, 야, 경찰이야, 경찰!
아, 뭐야. 아, 죽었다. 아니, 나 탈출하려고 안 했어요. 여기는.
야, 경찰이야, 경찰.
스폰 포인트가 여기야. 다시 가야 돼. 죽이면은 여기서
야, 경찰이야, 경찰. 이거 부셔볼까? 주먹질, 주먹질. 주먹질 어떻게 해?
뭐,
제발.
어째?
채랑이님 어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채랑이님 여기 있다, 채랑이님.
나
크게 말해주세요.
네.
어, 어, 맞다. 기어다니자, 기어. 앙금, 앙금, 기어서 가자.
이어서 가자.
아.
네, 가겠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가면 탈출 구일걸요, 아마도?
네, 맞아요.
쭉 직진하면 이제 타라고랑 되는데,
자동차도 제가 소환할 수 있어요.
저도 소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소환하자, 그러면.
야, 야, 여기서 소환하면 어떡해?
안 돼?
안 되지.
안 되는데? 애초에 소환이 안 돼.
자, 그럼 가봅시다.
일단, 일단 계속 달리고 있고요. 어, 어, 여기 아니야.
야, 여기야, 여기, 사다리. 야, 튀어! 야, 튀어!
마.
야, 점프, 점프!
점프.
야, 무빙, 무빙. 야, 너 어디 있어?
무빙 중. 아, 경찰! 홀리 쉣.
야, 경찰이 죽어버렸는데?
아씨, 제 산탄총이다.
야, 야, 야,
어, 저거 튀어, 튀어.
야, 야, 하수구로 다시 들어갈까?
안 돼, 아니야.
야, 야, 차 소환해, 차.
소환해. 튀어.
야, 차 타, 차.
범죄자니까 나 차 탔어. 형, 조수석에 탈래?
너는.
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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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부.
야, 차 어딨어?
나도 도망가요.
야, 어딨어?
지금 튀는 중. 우리는 과속해도 된다, 범죄자니까. 아이씨, 어, 그래도 가속하면 너무, 너무 어려워.
아, 내 차 왜 이래?
저 가속 안 해요, 저기요, 경찰님.
가져가잖아.
아니야, 백 안 넘으면 돼. 지금 나 사막.
어딨어? 같이 가. 아휴.
아씨, 지금 아직도 쫓아오고 있어.
아니, 몇 초 기다리래. 아, 답답해.
네, 일단 다 썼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차 이따 소환할 때 그때 알려드리겠습니다.
튀어, 튀어, 아!
제가 잠시 중, 중지한 사이 채랑이님이 잡혔어요.
지금 탈출해야 제가
야, 일 인칭 가자.
일 인칭 일 인칭에서.
아, 채랑이님 오세요. 그 사막으로.
네, 저 지금 감옥에 갇혔어요, 저 사람이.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이따 사정, 이따 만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야. 네, 일단, 일단 제가, 일단 제가 다시.
사막으로 오세요. 그럼, 그럼 잠깐 녹화 중지. 안녕하세요. 제가 다시 차를 소환했는데. 어, 저 가속 안 했어요. 가속 안 했어.
형, 백만 아니야. 너무 가속한다.
아, 조수좌석 말고.
형, 우리 둘이 차, 두, 둘이 타자.
야, 조수석 말고. 야, 그럼 사막으로 와, 너가.
알았어. 우리 둘이서 타자.
아, 잠시만요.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제가 그냥 왔습니다! 오. 오씨. 아. 그냥, 그냥 제가 채랑이님한테 갈게요. 내 차 진짜 왜 이래. 스톱! 채랑이 너 어딨어?
아, 잠깐, 나 사막 간다? 아직 나
이 중간에 하얀 차 보이면 멈춰.
어.
그게 나야. 야, 사막 너 없는데?
나 아직 사막에 도착.
아닌데? 너 터널로 지나갔지? 터널 갔어? 그럼 내가 너 따라간다. 그쪽 사막 아니야.
사막에 가서
이다!
사막이다.
잠시만요. 지금 채랑이님 위치가 뜨고 있어요. 아, 지금 유랑이님하고.
나도 같이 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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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랑이님도 같이 하재요. 어, 야, 야, 왔다, 왔다. 어,
진짜.
야, 하얀색 차 보여? 어, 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채랑이님!
나, 나, 나왔어. 오!
야!
혹시 카페!
야!
형, 우리 타자.
나 조수석 탄다. 너 먼저 타.
형, 이거 운전, 운전한다. 오!
조수석. 자, 이제 갑니다.
나도 할래.
지금 유랑이네도 하, 야, 그럼 너, 너, 너 조수, 조수, 너, 조수. 잠시만요. 탈출이다!
야.
그러면 이제 탈출했으니까 유랑이님은 랑은 다음에 이만 가보겠습니다. 바이.